자, 선생님 그림 하나 준비했어요. 어, 이거 뭐지? 잘 안 보이죠? 이거 뭐, 뭐죠? 뭐, 뭐 같아요? 콩이야. 아유야, 누가 마늘이라 하냐. 재영아, 눈 크게 떠. 자, 이게 뭐냐면요. 어, 콩이에요. 근데 이게 무슨 콩인지 전사님이 너희들한테 물어보지 않겠어요. 왜냐면 너무 어려워. 이 콩 못 맞춰요. 어른들도 몰라. 혹시 이 콩을 알면 전사님 진짜 오늘 쏜다. 이 콩 몰라요. 아는 사람 없어요. 어? 완두? 찍지 마. 못 맞춰. 어른도 못 맞췄어요. 어? 아니라니까. 너 마이너스 할래? 오늘 태도 본다 그랬지? 아니야. 이거 안, 이걸 물어보지 않을 거야. 아무도 못 맞춰요. 내가 볼 때 선생님들도 못 맞춰. 선생님이 이거 스마트폰으로 찍은 건데요. 선생님이 명절이잖아요. 선생님도 어디 갔을까? 집에 갔지. 시골. 엄마 아빠 계시는 시골에 갔는데 저희 어, 아버님, 그러니까 저희 어, 아버지가 농사를 지세요. 나이가 좀 있으신데 누가 지금 떠들고 있지? 나 다 보고 있다니까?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요. 집에 이제 어 뭐 송편도 하시고 뭐 이제 뭐 반찬 뭐 하셔서 먹었는데 보니까 이렇게 콩을 엄청 많이 따오신 거예요. 이 콩이 뭐냐면 동부예요. 동부라는 콩 들어보지 못한 친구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이 바구니에 있던 만큼 아버님이 밖에 나가서 콩을 막 따오셨어요. 이제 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내가 전도사잖아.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니까 아, 엄마 아빠를 도와드려서 내가 좀 콩을 까야지 해서 딱 앉아서 콩을 까기 시작했어. 그런데 너무 신기한 거야. 얘들아, 이 콩 좀 봐라. 콩이 있잖아. 콩을 딱 까니까 안에 얘네들 봐. 굉장히 꽉 찼죠? 콩이 꽉 찼잖아요. 그런데 가운데 얘 세 개를 보세요. 베이비 무슨 씨앗 같아요. 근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었어. 또 보니까 다른 것도 내가 찍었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콩을 딱 열었더니 요거 보여? 요거 요거? 얘네는 이렇게 큰데 얘네만 이렇게 조그만 거예요. 이렇게 기형아 같지, 그지? 아, 선생님 너무 이상한 거야. 아니, 콩을 깠는데 그 콩 안에 똑같은 영양분. 엄마 오셨어요? 어머니. <laughs> 똑같은 영양분도 먹었을 거고 똑같이 그 콩 안에 껍질 안에 있었을 거니까 얘네는 조건이 너무나 동일해. 햇빛, 영양분. 아니 뭐가 다르겠어 이 안에서. 그런데 다른 콩들은 알차게 자라났는데 얘네는 요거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너무 궁금해서 아버지한테 물어봤지. 농부인 아버지에게. 아버지, 얘네는 왜 이래요? 얘는 왜 이렇게 된 거야? 병 들어서 그래. 아니, 병이 들다니. 아니, 다른 애들은 잘 자랐는데 얘네만 병이 들어서 제대로 성장하지 못한 거예요. 선생님이 콩을 보면서 누가 생각났는지 알아요? 손전부 친구들이 생각났어요. 손전부 친구들이 우리가 지금 보세요. 똑같은 공간에 있어요.
똑같은 시간에 지금 우리가 있어요. 그리고 똑같이 지금 말씀을 듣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우리가 콩 껍질을 딱 열었을 때 겉에서 몰랐는데 껍질을 열어보니까 어떤 콩들은 정말 자랄 수 있는 만큼 꽉 자랐어요. 그걸 보니까 선생님 너무 기뻤어. 우리 아버지도 기뻤겠지. 농부인 우리 아버지가. 그런데 그 중간에 자라지 못한 조그만, 조그맣게 성장하지 못한 애들이 있었는데 소년부 친구들이 생각났어. 우리도 똑같은 공간에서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이 보이지 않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마지막 딱 껍질을 깠을 때 어떤 친구는 꽉 알차게 성장돼 있고요. 열매를 가득 맺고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요. 어떤 아이들은 자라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전도사님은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모두 아까 보여줬던 그 흰 동부콩처럼 크게 열매를 맺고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거, 몸으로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장하는 건요, 뭐에 달려 있어요? 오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항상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다고요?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여러분 겉으로 여러분 몸이 막 크고 살도 붙고 여러분들 진짜 많이 성장했어요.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껍질을 딱 갔을 때 마지막 때에 정말 누가 제대로 말씀 안에서 자라고 있는지, 그것이 오늘 여러분들이 들을 말씀이에요. 오늘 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학교를 정복하라. 우리 구월 달 동안 특별히 학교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되는지 공부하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은요, 요한복음이에요. 맨 밑에 있죠? 요한복음 십오 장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자, 지금 전사님이 얘기했죠? 우리는 지금 동부 콩처럼 우리가 말씀 안에서 자라나야 돼요. 요한복음 십오 장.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죠? 요한이라는 예수님의 제자. 열두 제자 중에 한 분이죠? 그분이 쓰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같이 읽을게요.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백칠십삼 페이지. 황 선생님, 우리 지금 이거 영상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자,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내 계명은 거기로 시작해요. 자, 전선생님이 첫 번째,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두 번째 이렇게 말씀 읽겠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말씀 들었죠? 자, 말씀 듣기 전에 우리가 어, 기도하고 말씀 들어야 되겠죠? 기도하고 말씀을 들어야만 말씀이 제대로 내게 들어올 수 있어요. 옆에 있는 친구 관심 끄시고, 오늘 예비태도 본다고 했죠? 부당일사님과 제가 지금 여러분의 예비태도를 보고 있어요. 자, 우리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주는요, 명절이 있어서 가족들과 또 친척들과 함께 만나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건강하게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돌아왔습니다. 하나님, 명절 때요, 가족들을 만나서 예수님을 전한 친구가 있나요? 명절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위해서 예수님 믿으라고 전한 친구가 있나요? 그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콩을 보았던 것처럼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소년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차게 자라나는 귀한 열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이 시간 축복해 주세요. 이 시간 친구랑 떠들고 싶고 내 맘대로 내 뜻대로 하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내 마음이 오직 말씀에만 귀 기울이게 하시고 그럴 때 예수님 만나는 시간 되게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전사님이 같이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제목이 뭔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래요. 전사님도 오늘 아침에 아침에 연세님이 교회 오려고 지하철을 타려고 집에서 지하철을 가고 있는데 차가 하나 있었어요. 그 차의 이름은 브이아이피 리무진. 진짜로. 우리가 보니까 브이아이피라는 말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죠? 자, 브이아이피가 무슨 뜻이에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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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수고객? 어, 우수고객. 이게 있잖아. 맞아. 브이아이피 우수고객. 어우, 약간, 어, 너 비즈니스 하는 사람 같다. 어, 그래. 근데 브이아이피는 뭐의 약자거든요. 뭐의 약자일까요? 어? 뭐의 약자일까? 브이아이피. 분명히 여기 약자야. 어, 어. 무슨 뜻?
와, 발음도 좋고, 아, 좋았어요. 자, 오, 아주 중요한 손님. 그래서 아까 우리 재영이가 뭐라 그랬지? 어? 어, 우수 고객. 근데 이거는요, very important person이라고 해서 매우 중요한 사람. 매우 중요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내가 브이아이피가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을 브이아이피, 정말 중요한 사람으로 대우해주고 취급해주는 사람이 누구야? 어, 전사님, 저는요, 피씨방 들어서기만 하면 그 사장님이 일어나. 어, 너 왔니? 자, 내려와라, 내려와라. 조심해, 조심해야지. 계단 조심하고. 왜냐면 피씨방이 지하에 많잖아. 조심하고 계단 조심해서 와. 너는 정말 짱이야. 우리 피씨방에서 너는 극진한 브이아이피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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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브이브이 대우를 받을 만해. 왜냐? 이 친구가 매일 와. 매일 와서 천 원 쓰냐? 막 만 원 정도 쓰고 가니까. 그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나는 피씨방에서 그 사장님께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는다? 또 나는 어디 가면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아요? 집? 집에서 누가? 정말? 와, 너 집에서 브이아이피 대접 받니? 아니야. 어, 왜 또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아니, 문방구, 선생님. 저는요, 돈만 생기면 그냥 학교 근처 문방구 가서 모든 것을 내가 원하는 거 다 사요. 그래서 그 문방구를 지나가기만 해도 사장님이 나와가지고, 어머, 오늘 학교 가니? 그래, 잘 가라. 저한테 얼마나 아는 척을 하시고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는지 몰라요. 문방구 주인 아저씨, 너희에게 브이아이피 대접을 해줘요? 미용실! 어, 미용실을 너무 자주 이용하고 또 고가의 미, 머리만 자르는 게 아니라 막 파마도 하고 영양도 주고 막 그러니까 사장님이 너에게 브이아이피 대접을 해주는구나. 야, 전에 지금 뭐 피씨방, 그 다음에 또 문방구, 장난감 파는데, 아니면 선생님 저는요, 학교를 딱 나오면 절대 그냥 지나갈 수 없는 곳이 있죠. 분식점이에요. 저는요, 오백 원 있어도 천 원 있어도 돈이 없다면 옆에 친구와 함께 저기 가서 떡볶이, 순대 꼭 먹고 가요. 그래서 그 분식 주인 아주머니는 저만 오시면 얼마나 기뻐하시고, 저를 그냥 오면 막 의자도 닦아주시고 자리가 없어도 자리를 막 내주시고, 제가 얼마나 극진하게 대접을 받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그런가요? 여러분 누구한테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는지 여러분 없는 것 같아요. 어쩐지 보니까 아, 내가 집에서도 그렇고 뭐 내가 분식점도 그렇고 오락실도 그렇고 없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러분들을 최고급, 최고급으로 아주 중요한 사람으로 여러분들을 대접해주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고 오늘 본문에 나와요. 누군지 알아요?
어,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우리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읽었는데요. 거기서 나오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 엄마? 아니에요. 피씨방 사장님? 아이, 안 되지. 미용실 사장님? 문방구? 분식점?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요, 여러분, 자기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건 진정한 브이아이피 대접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주는 사람 단 한 분밖에 없어요. 누구? 예수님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왜, 얘들아, 예수님이 너희를 브이아이피 대접을 해줄까? 무슨 조건이 있어서? 이유가 있어서? 아니에요. 아, 근데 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있어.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브이아이피 최고의 사람으로 대접해주고 대우해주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뭔지 오늘 본문에 자꾸자꾸 나왔던 단어인데 여러분 혹시 알아요? 어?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자꾸자꾸 나왔어요. 자주 나왔던 단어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브이브이아이피, 정말 브이아이피 대접을 해주는 이유가 나와. 뭔지 아세요? 사랑이에요. 사랑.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브이브이아이피 대접을 해주세요. 이 세상에 예수님 한 분만이 여러분들을 최고의 사람으로 인정해주고 대접해주는 분이에요. 그런 대우를 해주세요. 오늘 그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얼마나 사랑하셨냐면 오늘 본문에 분명히 나와요. 오늘 본문 어디 있지? 자, 보자. 전세에 보니까 십삼 절에 보니까 어떤 브이아이피 대접이냐면, 어떤 사랑이냐면 자기 목숨을 내려놓고 자기 목숨을 포기할 만큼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브이아이피, 너는 나보다 최고다. 그 어느 누구도 해줄 수 없는 브이아이피 대접을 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의 사랑은요, 나 너 사랑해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이 뭔지 직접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전사님이 보기에도 이 세상에는요, 사랑이라는 단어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하트 뿅뿅이 문자에도 많고 영화에도 많고 길거리 가도 하트 뿅뿅, 그리고 드라마를 봐도 영화를 봐도 사랑 타령이야. 사랑 사랑 사랑. 사랑이라는 소리는 너무 많이 들려요, 이 세상에서. 그런데 사랑이 보여지는 것은 별로 없어요. 사랑이라고 말이 많아, 말은 많이 해서 우리가 많이 듣기는 하지만 정말 그 사랑을 보여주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누구니 그렇게 하셨다고요? 바로 예수님이 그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사랑해. 내 목숨을 내려놓을 정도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려놓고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브이아이피 대접이었어요. 그럼 예수님 여기서 끝나는 걸까? 오늘은 성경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 전사님이 성경을 봤는데요. 내 계명은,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대잖아요. 보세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를 브이아이피 대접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해준 예수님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부탁의 말씀하고 계세요. 그 다음 거야. 자, 읽어보자. 요거 밑에 너희도 시작. 얘들아, 예수님은요, 우리를, 나를 자격도 없는, 기도도 잘 안 하고 예배 시간에 온 마음으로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나를 위해서 거짓말도 얼마나 자주 해. 그런 나를 위해서 자격도 없는 나에게 최고의 사랑으로 브이아이피 대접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얘들아, 그 사랑 어떻게 하라고요? 뭐 하라고요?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전사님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한번 이걸 바꿔봤어요. 자, 예수님의 계명은 곧 예수님, 여기다가 자기 이름을 넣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누굴 넣어야 되냐면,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최고의 브이아이피 대접을 통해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는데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어, 알았어요, 전사님. 사랑 뭐 그거 어려워요? 우리 엄마, 저 우리 엄마 사랑해요. 우리 아빠도 사랑하고요. 우리 집에 있는 뽀뽀, 뽀삐, 어, 강아지 뭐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제가 먹을 것도 주고요, 목욕도 시켜주고요. 그리고 전사님, 저는요, 저희 반에 우리 반 반장, 어우, 얼마나 애가 멋있는지 제 좋아해요. 사랑한다는 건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사랑하는 것 그 이상이에요. 전사님이 지금 그런 얘기를 하면 어머, 남자랑 사랑을 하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학교 가서 반에 공부 잘하는 애? 어, 나 걔 좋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여러분에게 얘들아, 학교 가서 공부 못하고 왕따 당하고 그런 애들은 정말 사랑하지 마. 그런 애들 친구하지 마. 재수없잖아. 어, 그래도 놀지도 마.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얘들아, 예수님은요, 외톨이, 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친구들 분명히 학교에 있어요. 또 왕따 당하는 친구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공부도 못하고 그런 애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친구들도 다 사랑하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시간에 살짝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눈을 감아보세요. 눈을 감고, 아, 우리 반에 어떤 애가 정말 친구도 없고 인기도 없고 친구 없는 그 친구가 한 반에 한 명씩은 있을 거예요. 그 친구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친구 이름을 모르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이제 눈 뜨세요. 전사님 뭐 할 거냐면요, 예수님의 계명은 곧 예수님이 여기다는 내 이름을 넣는 거예요. 전사님 이름이 은희니까 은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은희도 여기 내가 사랑해야 되는 사람, 그 친구의 이름을 집어넣는 거예요. 은희도 철수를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이렇게 읽을 거예요. 지금 웃어요? 전사님 그 예를 들은 거예요. 여러분 한번 그 친구의 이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정말 진지하게. 진지하게. 자, 준비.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여기다간 자기 이름 넣어요. 여기에는요, 학교에 친구 없고 외톨이고 외롭고 왕따 당하거나 그런 친구의 이름을 어디에 집어넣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자, 준비됐죠? 선생님 시간 충분히 줬죠? 자, 준비. 누가 장난친다. 전사님 이 시간에 장난치기 원하지 않아요. 너무 진지한 시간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자, 읽어볼게요. 예수님의 계명 시작! 예수님의 계명은 곧 예수님이 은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은희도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다. 아멘. 여러분, 이 친구는요, 이 친구는 여러분의 브이아이피가 되어야 돼요. 어, 지금 어떤 친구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 막 이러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브이아이피 대접을 받았을 때는, 브이아이피 대우를 해줬을 때는 여러분 자격 하나도 없는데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신 것처럼 예수님은요, 얘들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너희 반에 가서 그 친구에게 사랑을 보여주고 그 친구를 너희의 브이아이피로 삼으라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우리가 그 친구 이름을 한번 넣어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전사님은 여러분 진짜 많은 세상 사람들 그리고 많은 학교에서는요, 폭력이 지금 너무 심각해요. 왕따가 너무 심각해서 목숨을 전학도 가는 친구도 있어요. 상처가 너무 커요. 근데 전도사님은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을 나의 브이아이피로 삼아서 그 친구들 브이아이피로 대접해 주었을 때 여러분 학교 안에, 여러분 반에 폭력이 없어지고 싸움이 없어지고 거짓말이 없어지고 왕따가 없어지는 그런 반과 그런 학교가 되겠다는 선생님 도전이 있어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친구를, 그런 친구들을 또 나의 브이아이피로 한 다음에 브이아이피로 정해주고 그 친구에게 사랑을 보여주고 여러분들 무엇 할 수 있냐? 그 친구를 우리가 절친 파티에 초대할 수 있어요. 우리가 시월 이십날 주일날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분명하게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친구 초청 주일 절친 파티를 해요. 그때 그 친구들을 데리고 오세요. 그 친구들 데려오세요. 그러면 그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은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브이아이피로 대접해 준 것처럼 여러분 학교에 있는 친구들을 사랑으로 브이아이피 대접해주는 그런 소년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소년부 친구들 때문에 학교가, 우리 반이 바뀌게 해주세요. 변화되게 해주세요. 다른 반과 뭔가 틀리게 예수님의 자녀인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그 반에 있음으로 해서 그 반에 거짓말이 없어지고요. 미움과 시기와 다툼과 폭력과 거짓말과 왕따가 사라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브이아이피로 삼아주셨던 것처럼 정말 내 도움과 나의 사랑과 나의 관심이 필요한 친구를 나의 브이아이피로 삼고 내일 학교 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소년부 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